장군은 이 나라의 최고 권력자인 대통령에게 그 직급을 받지만 장로는 온 세상의 왕이 되시는 하나님으로 받은 직분입니다. 제가 받은 장로의 직분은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참으로 귀하고 영광스러운 직분입니다.
교회의 행정과 권징을 관리하며 신령적 관계를 돌봅니다. 교회의 오해나 도덕상 부패를 방지합니다. 교우를 심방하고 위로하며 돌봅니다. 교인의 신앙을 살피고 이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창대교회와의 만남을 소개하면은 안권사가 초등학교 이 학년 때 충북 청천에서 원로 목사님을 만났어요. 원로 목사님은 서울로 가셔서 성내동에 교회를 개척하게 되었고, 저는 청천초등학교로 발령받아 가게 됐죠. 청천에서 교사를 쓰면서 안재화 권사를 만나 결혼하고 살고 있었는데 느닷없이 서울 위례초등학교로 발령을 받게 됐습니다. 그래서 서울로 오게 되었고 성내동 제일교회 등록을 하게 된 거죠. 그 인연이 지금까지 사십 년이 넘게 지났고요. 저를 청천에 보내신 것도 또 안권사를 만나게 된 것도 서울로 올라오게 된 것 다 창대교회를 만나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 아니었나 생각을 합니다.
제가 교회에 와서 원로 목사님 설교를 들었는데 제 귀에 잘 담겨지고 계속 잊어버리지를 않아요. 그래서 아, 이 교회다 등록을 하게 된 겁니다. 원로 목사님께서 설교하실 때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체험해야 된다. 특히 작정기도 중요하다. 이런 말씀 많이 하셔서 제가 문제 있을 때마다 작정기도를 늘 하고 있어요. 어떤 문제가 있어서 사십 일 기도를 해봤죠. 그때 이제 어려운 승진 문제를 해결을 받습니다. 중요한 규정을 바꿔야 내가 승진할 수 있는데 하나님께서 그걸 바꿔주셨습니다. 놀라운 일이죠. 그래서 작정 기도의 최고의 승리자다, 나는 스스로 그렇게 자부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때 등록을 하고 보니까 교회 완성이 좀 덜 돼 있는 상황이었어요. 종탑도 그냥 설계 빔이 그대로 있고, 그래서 이제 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돈이 없어서 그때는 빚내서 막 작정을 하고 헌금을 한 일이 있습니다.
이곳 성내동으로 이사 온 지가 천구백팔십일 년 여름날쯤 된 것 같습니다. 삼 개월 정도 헤맸는데 어느 주일날 아침에 오늘은 무조건 교회를 정하자 하고 집을 나섰습니다. 그때 우리 앞에 어떤 듬직한 중년 신사 한 분이 성경을 끼고 지나가시는데 그분 뒤따라간 것이 바로 개척 당시 성내동 제일교회였고 그분이 바로 최성구 목사님이셨습니다. 그날이 제 인생의 운명 같은 첫날이 된 것이죠.
저희 어머님이 기도하시는 권사님이셨는데 부모님 말을 거역한 적이 없었어요. 그런데 교회 나가는 것만큼은 좀 어려웠던 게 뭐냐면은 제가 근무했던 직장이 주일날도 출근을 하는 날들이 많았어요. 근무 환경이 좋아지면 교회 나가겠노라고 어머님하고 약속을 했었는데 건강이 안 좋아지시더라고요. 기다릴 수가 없어서 우리 김윤승 권사 권유로 창덕교회에 등록을 하게 됐습니다.
제가 하나님 은혜로 이렇게 장로도 되고 칭찬도 듣고 있지만은 처음부터 이렇지는 않았습니다. 정말 자격이 없는 사람이었어요. 아내는 저한테 상의도 없이 남편이 장로 되게 해달라고 기도했더라고요.
남편이 주일도 못 지키는데 장로 되게 해달라고 처음에는 생각도 못했어요. 그때 네 살박이 딸이 불치병으로 참 고생 많이 했는데 그때 우리 교회에서 이천석 목사님 부흥회에 참석하게 되어서 마지막 시간에 이천석 목사님이 안수기도를 해주시는 시간에 느닷없이 네 소원이 뭐야? 그러시는데 갑자기 생각지도 않은 내 입에서 딸 병 낫는 게 아니고 남편 장로 되는 겁니다. 그랬더니 목사님이 씩 웃으시더니 그 소리를 하나님이 딱 접수를 하신 거예요.
아내의 기도 덕분이었던지 하나님이 저를 가만두시지 않았어요. 직장 생활하면서 생각지도 못한 어떤 사고에 얽매이기도 했고 그걸 계기로 해서 완전히 돌아왔습니다. 그때 제가 부산에서 회사 감정평가 업무를 담당했었습니다. 제가 평가한 업무가 잘못됐다 하면서 대검 중앙수사부에서 수사가 시작이 됐습니다. 저한테는 청천벽력 같은 일이었죠. 위에 분이 불미스러운 일을 저질렀던 것 같아요. 그렇지만은 제가 담당자였기 때문에 수사가 저를 중심으로 이루어진 그런 때였습니다.
대검에서 잡으러 온 거예요. 내 성경책과 내 기도 수첩을 가지고 도망을 갔는데 도망가서 결국은 하나님을 만난 셈이죠.
자그마한 낙엽 소리만 해도 심장이 무너져 내리는 것 같았고 정말 무서워서 견딜 수가 없더라고요. 내가 하나님을 찾지 않고는 무서워서 혼자 죽을 것 같더라고요. 숨어 있다가도 부흥회를 참석했는데 저도 모르게 저 혼자만 거기 남아서 몸부림을 쳤던 것 같아요. 그때 처음으로 제가 아, 하나님이 계시는 것 같구나. 그래 거기서 그 은혜를 받으니까 모든 게 두려움이 싹 없어졌어요. 그때는 대검에 불려가면은 호되게 당한다는 얘기를 했으니까 같이 불려갔던 우리 사람들은 다 구속되기도 하고 쇼크를 받고 돌아가신 분도 계시고, 저는 아무 없이 티 하나 없이 이렇게 은혜 받고 하는 계기가 그렇게 됐던 것 같습니다.
그 이천이 년도 한일 월드컵 때문에 축제 분위기였습니다. 월드컵 경기장에 있는데 대테러 작전을 수행하는 부대장으로 제가 임명이 됐어요. 경기가 시작되는데 탄약고에서 케이 십육 소총 탄약을 탄창에다가 이 삽입을 하는 과정에서 탄약 이십 발이 없어져 버렸어요. 보고를 받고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월드컵 경기장에서 총성이 울리고 문제가 발생한다면 우리나라의 위상은 국제적으로 아주 추락할 것이고 상황에 따라서 월드컵 경기도 중단될 수가 있지 않습니까? 이 상황은 대통령까지 보고돼야 될 상황입니다. 탄약을 찾으려고 온 부대를 그냥 샅샅이 뒤지고 다 했지만 탄약을 못 찾았어요. 그래서 그날 청와대까지 보고를 할 것인가, 아니면 내가 그 책임을 타지고 갈 것인가. 대통령에게 보고하게 되면은 아주 어려운 상황에 직면하기 때문에 내가 그냥 책임을 지고 가야 되겠다. 월드컵 경기장에서 총성을 울린다면 저는 바로 구속되면서 군생활 삼십사 년이 모든 것이 수포로 돌아가는구나. 우리 온 가족이 전부 다 합심 기도했습니다. 월드컵 경기장 경기가 시작되고 난 다음에 이 하루가 일 년 같았어요. 그냥 끊임없이 기도만 하는 겁니다. 월드컵 경기가 끝나고 이상 없이 이제 부대로 복귀를 했습니다. 아무런 문제가 없잖아요. 얼마나 감사한지 엉엉 울면서 그냥 제가 기도를 한 그런 기억이 납니다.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셨기 때문에 이천이 년도 한일 월드컵을 사령관으로서 무사히 마치게 되었습니다. 지금도 그 생각만 하면 눈물이 납니다. 눈물이. <laughs> 그렇습니다.
참 무더운 여름이었습니다. 그때는 아마 지금보단 내비가 그렇게 발달되지도 않는데 길을 묻고 와서 그 오지에 오셔가지고 우리 최권사 붙들고 찬양도 하고 말씀도 보고 기도해 주시고 그랬던 게 정말 저는 잊을 수가 없어요. 너무 감사하고 최권사도 아마 지금도 기억하고 있을 거로 짐작합니다. <laughs> 최권사가 이천십 년 십일월 오일 날 국적을 옮겼습니다. <laughs> 부부로 인연을 맺고 아이의 엄마로서 교회 동역 권사로서 살다가 늘 생각납니다. 좋은 거 볼 때, 슬플 때, 계절이 변할 때, 조용할 때, 매 시간은 아니더라도 하루에 잊어본 적이 없는 게 아마 이게 부부였나. 최권사가 많이 보고 싶습니다. 등록하고 이제 원로 목사님이 저희 사업장에 와서 교회 우리 유치부의 부장으로 해라고 <laughs> 광고를 내주셔가지고 그때부터 유치부를 섬기게 됐습니다. 구 년 한 뭐 열 달 정도 했죠. <laughs> 장기 집권했습니다. <laughs> 지난주에 우리 예림이가 특송을 하는 거 보고 정말 저는 감개무량했습니다. 우리 교우들에게 한마디 한다면은 열심히 해라. 그 이야기 꼭 해주고 싶습니다.
교사일 때 삼 학년을 담당을 했습니다. 아이들이 열두 명이었어요. 아이들을 불러서 내가 지금부터 너희들을 위해서 대학 들어갈 때까지 하루에 세 번씩 기도 약속한다. 일월 일일부터 기도 시작하는 거예요. 직장에서 점심시간을 보내야 되잖아요. 밥을 빨리 먹고 와서 열두 명의 기도 제목을 책상 앞에 붙여놓고, 근데 한 명 한 명 다 불러가면서 이제 실천을 했죠. 근데 보통 문제가 아니더라고요. 내가 왜 이렇게 어렵게 세 번씩이나 기도해 준다고 약속했지? 제가 이월 달까지 기도를 해줬는데 열두 명이 다 갔어요, 대학에. 이제 그런 일이 좀 있습니다. <laughs>
예배는 하나님과 약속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약속은 철저히 지켜야 되겠죠. 그렇다고 제가 무슨 의무감을 하는 건 아니고요. 그냥 예배가 좋고 하나님 앞으로 나오는 게 좋아서 예배를 제 삶의 가장 우선 순위로 생각을 했습니다. 지금도 주일이면 어린아이처럼 주일을 기다린답니다. 그때 첫 주철야는 밤 한 시에 시작을 해서 세 시까지 예배와 기도를 이어나갑니다. 저는 바로 집으로 오는 게 아니고 여섯 시까지 교회에 있다가 집으로 오는 거죠. 상당히 힘들죠. 그런데 내 힘이 아닌 것 같았어요. 십 년 동안 그렇게 했는데요. 하나님이 도우신 거라고 생각을 해요. 한 번은 사탄의 역사라고 할까? 갑자기 넘어지셔가지고 발작을 하는 거예요. 눈이 시퍼렇더라고요. 침을 뱉어요. 아무한테나. 최영도 목사님하고 저하고 팔을 붙들고 목사님 기도를 해주시는데 잠잠해지더라고요. 진정이 되는 거예요. 막 침 뱉던 그 분이 담임 목사님한테는 눈길도 못 줘요. 역시 담임 목사님 영권에 계시구나. 정신이 온전해져가지고 철야를 계속한 적이 있습니다.
조이 페스티벌 할 때마다 태신자를 쓰라고 그러는데 열매 맺는 분이 없었어요. 근데 항상 빠지지 않는 분이 우리 민권사에 친구가 한 분이 있었는데 태신자로 올리고 기도를 하고 있었어요. 이분이 불교에 심취했던 분이죠. 원치 않게 중병에 걸리셔서 투병을 하시게 돼요. 민권사나 저나 특별하게 기도했죠. 그러던 중에 마음문을 열었어요. 그때 우리 목사님께서 주도적으로 그 과정을 이끌어 주셨어요. 그분같이 굳었던 딱딱했던 분이 하나님을 영접하죠. 목사님이 주도하셔서 교회에서 단독으로 세례를 베푸시게 돼요. 이 양반이 그렇게 기뻐하셨어요. 그분이 오래 버티지를 못하시고 소천하시게 되죠. 근데 목사님께서 그 장례 절차를 처음부터 끝까지 직접 다 해주셨어요. 이것은 그 믿지 않는 가족들에게 마음을 움직이는 그런 기회가 됐어요. 저희 부부한테도 잊지 못할 일이지만 그 가족들한테도 잊지 못할 일이고 목사님께는 더없이 감사한 일이었죠.
성전 건축 후에 교회에 과다한 부채가 있었어요. 재정장로로서 원로 목사님의 그 고심하는 모습을 지켜보면서 상당히 마음이 무거웠고, 원로 목사님 소천하시기 전에 제가 이제 재정 결제 때문에 들어갔는데 마지막 주일이었어요. 그때 마지막 저하고 나눈 대화가 교회 부채에 관한 것이었어요. 며칠 후에 목사님 소천하신 거예요. Promised Land로 간다는 걸 아셨으면 목사님 많이 기뻐하실 겁니다.
그 장애인 시설에 목욕 봉사를 다니면서 힘들지 않느냐고 그러는데 저는 전혀 그렇진 않았어요. 그분들의 때묻지 않은 순수함과 그 착한 심성이 저에게는 굉장히 은혜가 됐었어요. 봉사를 계속 하고 싶었는데 어느 날 저에게 연세가 어떻게 되냐고 물어보더라고요. 자기들보다 나이가 좀 많으니까 좀 부담이 되는가 보구나 하고 그때 봉사를 그만두게 됐습니다.
제가 평생 잊지 못할 거는 자칫했으면 신앙적으로 방황하면서 어려운 지경에 갔을지도 모르겠어요. 갈등도 겪고 어려운 고비도 넘기면서 그 목사님하고 일대일로 그 신앙교육을 하면서 저 바닥서부터 다시 올려가는 그런 제 신앙 체험을 했어요. 그거는 제 평생에 잊지 못할 것이고 은혜고 감사할 일이죠. 이제 무대에서 내려갈 시간이 직장에서도 왔고 아, 교회에서까지도 오는구나. 칠십 평생 살아오면서 저 때문에 하나님이 욕되거나 교회가 욕을 먹거나 하는 일은 없어야 되겠다. 영생을 꿈꾸며 나아가는 비전의 항구라고 저희 창대교회를 결론 짓고 싶습니다.
내가 사십 년을 한 교회에 이렇게 다닐 수 있었다는 거, 하나님의 역사요 운명이었다고밖에 표현하지 못하겠습니다. 제가 우리 교회에 와서 장로도 되고 은혜 가운데서 삼십 년 동안 이렇게 여기까지 이르렀던 것은 순전히 우리 하나님의 은혜였고 우리 하나님의 역사였던 것을 창대 식구들에게 이렇게 제 심정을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너무도 감사한 세월이었습니다. 창대교회란 정말 사랑이라는 말 한마디로 표현할 수밖에 없네요. 우리 창대교회 너무 사랑합니다. 다시 태어나도 우리 안권사와 같이 결혼하고 다시 태어나도 우리 창대교회와 같이 하겠습니다.
정말 창대교회는 나의 사랑, 어머니의 품속 같기도 하고 언제나 그리워지는 고향 같기도 하고, 왜냐하면 이 창대교회를 통해서 제가 장군 진급하고 사령관도 하고 자녀들이 이 창대교회를 통해서 은혜와 믿음 안에서 잘 성장해가지고 아름다운 가정을 다 꾸리게 됐고 정말 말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이 은혜와 사랑이 있죠. 창대교회는 나의 사랑, 정말 나의 창대 아닌가.
이번 영상을 찍으면서 참 많은 은혜를 제가 받은 것 같아요. 같이 공감하고 같이 웃고 또 때로는 울컥하기도 하고, 창대교회가 거저 세워진 것이 아니구나 정말 간절하게 느낄 수 있었습니다. 어떻게 사람이 저렇게 수십 년 동안 뜨겁게 사랑이 식지 않을 수 있었을까? 우리 장로님들 또 우리 부인 권사님들의 고백 속에서 우리 창대교회를 향한 절절한 사랑, 아끼는 마음들 너무나 많이 보여요. 내 사랑 창대교회, 내 운명, 내 인생. 어떤 권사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친정보다 창대교회가 더 편안했다고.
잠깐은 사랑할 수 있겠죠, 그죠? 또 잠깐은 수고하고 섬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나 수십 년을 변함없이 지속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 성령께서 주시는 마음이 아닐까. 젊음도 그 마음도 주를 위해서라면 조금 더 아까워하지 않고 계산하지 않았던 마리아의 헌신을 제가 보는 것 같았어요. 믿음으로 지키면서 여기까지 달려오셨던, 저는 그런 장로님들이 진정한 믿음의 용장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의 일에 은퇴가 어디 있습니까? 해병대에서 그런다죠. 한 번 해병은 영원한 해병이래요. 우리 장로님들, 한 번 장로님은 영원한 장로님이에요. 우리 장로님들 일평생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장로의 직분을 잘 감당했다는 거 잊지 마시고 오늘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기뻐하시는 복된 잔치의 날이 꼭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창대교회 처음 나와서 신앙생활 시작할 때 믿음생활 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안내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장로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마지막까지 주의 나라에 갈 때까지 우리 같이 함께 해요. 감사합니다.
수고 많이 하셨고요. 지금처럼 늘 건강하게 그리고 또 하나님이 보시기에 사랑스러운 장로님과 가정 되시기를 기도드리겠습니다.
나의 사랑,
나의 창대,
나의 사랑,
나의 창대, 나의 창대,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나의 창대,
나의 창대,
나의 사랑,
나의 창대,
나의 사랑, 나의 창대.
교회와 가정에 오랫동안 헌신하신 아버님, 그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빠 수고 많으셨어요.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할아버지 사랑해요.
나의 사랑, 나의 창대.
교회와 가정을 위해 평생 헌신하신 아버님을 진심으로 존경합니다.
우리도 아빠처럼 믿음의 자녀로 살아갈게요. 할아버지
사랑해요. 나의 사랑, 나의 창대.
아빠, 보여주셨던 그 신앙의 본을 저희 세 식구도 닮아가도록 할게요. 정말 이 자리를 빌어 진심으로 축하와 존경을 드립니다.
할아버지, 수고하셨습니다.
아버지, 지난 삼십 년간 주님과 교회를 위해 봉사하시느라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나의 사랑, 나의 창대.
홍정길 할아버지, 장로님 은퇴 축하드립니다. 할아버지 사랑해요. 나의 사랑, 나의 창대. 한평생 주님을 위해 일하시느라 수고했어요. 감사합니다. 나의 사랑, 나의 창대.
그동안 아버지가 주님 말씀 안에서 교회를 섬기고 목사님을 섬기고 교인을 섬기는 모습을 바라보면서 많이 은혜로웠고 존경스러웠습니다. 아버지같이 훌륭한 장로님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나의 사랑, 나의 창대.
주님이 맡겨주신 직분 감당하시느라 수고 많으셨어요. 아빠, 저희도 아빠처럼 국가와 교회를 위해 헌신하고 기도할게요.
아버님 건강하세요.
할아버지 사랑해요. 충성!
나의 사랑,
나의 창대.
아버님 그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사랑합니다.
그동안 고생 많으셨고 항상 저희에게 본이 되어주셔서 감사하고
너무 고생 많으셨고 축하합니다.
할아버지 사랑해요. 나의 사랑, 나의 창대.
주님과 교회를 섬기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너무 자랑스럽습니다.
아빠, 늘 올바른 믿음의 길로 인도해 주셔서 감사해요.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나의 사랑,
나의 창대.
아빠, 장인어른,
할아버지, 섬김과 헌신에 감사드려요.
사랑합니다.
나의 사랑, 나의 창대.
할아버지 수고 많으셨어요. 앞으로도 건강하게 하나님 말씀 따르세요. 할아버지 사랑해요.
섬김과 순종의 표본이 되어주신 아버님 진심으로 존경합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함께하시고 축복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할아버지 사랑해요.
나의 사랑,
나의 창대.